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클레오파리아입니다. 중세 로마 시대 원형 경기장을 꽉 휘어잡은 당대 최고의 전투 경마 예상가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을 중세 로마 시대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로마 원형 경기장 위로 작렬하는 뜨거운 태양 아래 수만 명의 관중이 내뿜는 광기 어린 함성이 대리석 기둥을 흔들며 키르쿠스 막시무스 경기장을 가득 채웁니다. 토요일은 피와 철의 향연인 잔혹한 검투사 경기가 열리고 이어지는 일요일은 전차 바퀴가 내는 굉음과 함께 지옥의 전투 경마가 경기장을 뜨겁게 달굽니다. 경기장 한편에는 누가 살아남을지 분석하는 예상가들이 포진해 있으며 로마 최고의 예상가 클레오파리아는 검투사와 경마 모두를 아우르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클레오파리아의 마음 한구석은 늘 무거운 돌덩이를 얹은 듯 짓눌려 있습니다. 특히 로마 시민들의 막대한 돈이 몰리는 대상경주, 그랜드 레이스가 열리는 날이면 그녀의 고뇌는 극에 달합니다. 탐욕스러운 행정관이자 원로원인 이무기우스는 이미 승자가 정해진 각본을 짜놓고 가장 큰 판돈이 걸린 이 대상경주만큼은 반드시 자신의 각본에 맞춘 거짓 예보를 공표하라고 그녀를 강하게 압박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한마디에 전 재산을 거는 가난한 서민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끊임없이 자책하고 남몰래 눈물을 흘리지만 가족의 안위를 담보로 한 막대한 권력을 가진 이무기우스의 비열한 승부 조작을 거부할 힘이 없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무명의 예상가 루키우스는 정직하고 강직한 성품으로 오직 실력만을 통해 진실을 말하려 했습니다. 평소 수려한 외모와 강인한 신념을 가진 루키우스는 로마 원형 경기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무기우스의 음모를 파헤치려 하는 정의로운 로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 루키우스에게 같은 예상가로 남모를 호감을 품고 있던 클레오파리아는 행정관이 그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위험을 무릅쓰고 은밀히 그를 찾아갑니다. 그녀는 루키우스의 손을 잡고 지금 이 경기장은 대상경주부터 검투사 경기까지 모두 썩었습니다. 나 또한 행정관의 조작에 이용되어 거짓을 말하고 있으니 제발 도망치거나 그 이무기우스의 비리에 그냥 눈 감아달라 하고 진심 어린 충고를 건넵니다. 그러나 루키우스는 그녀의 진심에 고마워하면서도 나는 이 비리와 끝까지 싸우겠소 라며 단호히 거절합니다. 루키우스는 말의 근육 상태와 기수의 기량을 누구보다 정확히 분석해 완벽한 예상을 내놓았으나 이무기우스 행정관의 비열한 조작 때문에 결과는 항상 기괴하게 빗나갔습니다. 로마 원형 경기장 집행위원장 이무기우스는 루키우스가 점찍은 말의 주로에만 몰래 모래를 두껍게 쌓아 발이 빠지게 만들거나 전차바퀴 축에 미리 흠집을 내어 달리는 도중 박살나게 만드는 등 온갖 추악한 수법을 동원했습니다.
이런 조작된 결과가 반복되자 루키우스를 믿고 전 재산을 걸었던 로마 시민들은 그를 향해 사기꾼 루키우스 라고 소리치며 거센 비난과 돌팔매질을 퍼부었습니다. 결국 루키우스는 경기장의 비리를 폭로하려 결심하지만 그 순간 이무기우스 행정관에게 매수된 최측근 추종자의 비열한 밀고가 이어집니다. 루키우스는 곧바로 행정관의 병사들에 의해 체포되고 반역자로 몰려 사형 대신 가혹한 추방령을 선고받습니다. 그는 무거운 나무 십자가를 등에 짊어진 채 끝까지 자신을 믿어주었던 몇몇 진실한 추종자들과 함께 로마 성문 밖으로 비참하게 쫓겨납니다. 시민들의 비난 속에서 십자가를 지고 걷던 루키우스는 단상 위에서 눈물을 참으며 자신을 내려다보는 클레오파리아와 마지막 눈을 맞추며 이무기우스에 대한 복수를 다짐합니다. 로마에서 쫓겨난 루키우스와 그를 따르던 소수의 추종자들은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이집트의 거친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로마 시민에서 단숨에 이등 국민, 아니 짐승보다 못한 노예의 삶으로 떨어진 루키우스의 손에는 이제 예상지 대신 거친 채찍과 쇠사슬이 쥐어졌습니다. 하지만 루키우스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집트의 악명 높은 검투사 양성소에 던져졌고 그곳에서 생존을 위한 처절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말의 근육을 분석하던 그의 날카로운 눈은 이제 상대 검투사의 미세한 어깨 움직임과 칼날의 궤적을 꿰뚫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집트 지방 경기장을 돌며 연전연승을 거둔 루키우스는 곧 사막의 여우라 불리며 압도적인 재능을 인정받았습니다. 추방된 지 정확히 1년 후 루키우스는 마침내 메이저 검투사로 발탁되어 꿈에 그리던 복수극의 무대인 로마의 원형 경기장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정체를 숨겨야 했습니다. 복수의 시간이 무르익을 때까지 그는 얼굴 전체를 가린 차가운 강철 가면을 쓴 채 경기장에 들어섰습니다. 로마 복귀 후 치러진 첫 경기. 신인 검투사에게 주어진 시련은 가혹했습니다. 그는 홀로 3명이 숙련된 검투사를 상대해야 하는 1대3 데스매치에 던져졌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이 숨을 죽인 가운데 가면을 쓴 루키우스는 정광석화 같은 움직임으로 3명의 적을 차례로 쓰러뜨리며 화려한 신고식을 마쳤습니다. 경기장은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단상 위에 앉아있던 아우렐리우스 황제조차 로마의 경이로운 신인이 나타났구나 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승리의 환호성이 원형 경기장을 뒤흔드는 순간 루키우스는 천천히 손을 올려 얼굴을 가리고 있던 가면을 벗어 내렸습니다. 강철 가면 뒤에서 드러난 얼굴은 1년 전 비참하게 쫓겨났던 무명 예상가, 바로 루키우스였습니다.
단상 메인 자리에 앉아 이 광경을 내려다보던 클레오파리아는 그의 얼굴을 확인하는 순간 멈출 수 없는 감동과 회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죽은 줄로만 알았던 연모하는 이가 로마의 심장부에서 가장 강력한 영웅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신인 검투사로서 1대3의 불리한 싸움을 압도적인 승리로 장식한 루키우스는 로마 관중들에게 전설적인 영웅으로 각인되었습니다. 황제조차 그의 빼어난 기량에 감탄하며 파격적인 포상을 내렸고, 루키우스는 이후 거침없는 연전연승을 기록하며 로마 원형 경기장의 새로운 지배자로 떠올랐습니다. 수개월이 흐르는 동안 그를 대적할 적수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마침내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로마 시민들의 모든 이목이 쏠린 검투사 챔피언 결정전, 즉 대상경주가 열린 것입니다. 상대는 수년간 정상을 지켜온 무적의 챔피언이었으나 복수심으로 단련된 루키우스의 칼날은 더욱 날카로웠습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루키우스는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연전연승하던 챔피언을 모래 바닥에 거꾸러뜨렸습니다. 경기장이 떠나갈 듯한 환호성 속에 현명한 통치자로 칭송받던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직접 단상으로 내려왔습니다. 황제는 루키우스에게 우승 트로피를 수여하며 승리의 소감을 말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수만 명의 관중이 숨을 죽인 정적의 순간 루키우스는 단상 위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이무기우스를 가리켰습니다. 이무기우스는 행정관이자 원로원 위원으로서 원형 경기장의 모든 판을 짜고 승부 조작을 일삼아온 비리의 몸통이었습니다. 루키우스는 황제와 로마 시민들 앞에서 이무기우스가 저지른 추악한 승부 조작과 비리들을 낱낱이 폭로했습니다. 비싼 경기장 입장료를 파격적으로 올리거나 배당이 10배가 넘으면 세금으로 22%를 떼고 베팅 수입금이 금화 20리라가 넘어가면 지급조서를 쓰게 하고 세금으로 또 22%를 떼가며 원형 경기장을 즐기는 로마 시민에게 이중과세를 매기고는 그 혈세를 자신의 측극들끼리 나눠가지는 착복과 횡령까지 서슴지 않고 또 모래주로를 교묘하게 깔아 승부에 영향을 미치게 하거나 전차기수들에게 승부회피 지시를 심심찮게 내리지 않나. 또 유명 예상가를 협박해서 거짓 예상을 짜게 하여 로마 시민을 현혹해 한 모든 진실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자 분노한 로마 관중들은 일제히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내리며 이무기우스를 처형하라 라고 외쳤습니다. 현명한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즉시 부패한 행정관 이무기우스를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로마 경기장을 뒤덮었던 검은 음모는 마침내 걷히게 되었습니다. 대상경주의 진정한 승자가 된 루키우스는 우승의 영광과 함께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평민의 지위를 되찾았습니다. 단상 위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클레오파리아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루키우스를 맞이했습니다. 1년 전 십자가를 짊어지고 성문 밖으로 쫓겨났던 무명 예상가 루키우스는 이제 로마의 정의를 바로 세운 진정한 영웅이 되었습니다.